아, 뭐 또 떨어진 거 아시죠? 아, 이번에 시청률만 떨어진 게 아니에요. 광고도 안 붙었어요. 아니, 작가가 몇 명인데 대체. 아, 아, 뭐, 아, 뭐, 됐- 됐고, 됐고, 됐고. 일단 우리 그 회당 제작비를 줄입시다. 어? 그러면 그 뭐 김밥? 아, 내가 설마 김밥을 줄이려고 그러겠어요? 아, 여기 뭐 김밥 뭐 두 줄씩 먹는 막 그런 사람은 없잖아. 뭐 있어? 아, 그래서 내 말이. 아, 그냥 아, 야채로 가자는 겁니다. 야채로. 이 어려울 때일수록 기본으로 컴백. 어? 아니, 나 때는 김밥이 뭐야. 촬영날에 물 한 모금도 못 마시고 그랬지. 아니, 뭐 어차피 촬영날에 뭐 정신도 없어가지고 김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는데 기어코 기어코 참치 김밥을 먹어야 되겠냐. 쟤는 저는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이 몇 명이야. 아니, 작가에 pd에 카메라에 이거 다 합치면 백 명이 넘어가는데 오백 곱하기 백 해봐. 이거 얼마야? 아니 또 아니, 촬영 끝나고 어떻게 회식을 안 합니까? 야박하게. 아니 그냥 참치를 빼자고 한 작가 참치를. 아니 모두를 위해서 참치 하나 빼는 게 이게 그렇게 뭐 뭐 어려운 사안이야? 어? 아니, 한 작가 무슨 어린애야? 무슨 참치 빼는 걸로 상의를 해. 안 그래도 할 것도 많은 메인이랑. 그러니까 한 작가, 그러니까 이런 거 알아서 잘 하라고 세컨이 있는 거 아니에요. 아, 이럴 거면 우리끼리 회의를 왜 해? 안 그래? 그래. 야채지. 야채야. 좋아.
컷.